어, 이거 뭐야?
Fuck you. Fuck you.
뭐지 이게? 왜 간판이 생겼어? 이거 뭐야?
Hey, come on.
메시 기모치. 뭐라고 써있어요, 여러분들?
Fuck. Fuck you.
Welcome to the box of destiny.
Fuck you. Fuck you.
Get out of here! <laughs> 그리고 보니까 주말에 뭐 켠왕한다고 하지 않으셨는데 뭐 내가 켠왕을 한다 그랬어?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공지사항이 올라오지 않은 거는 오피셜이 아닙니다. 예. 언제나 계획은 변경될 수 있는 것이고, 제가 뭐 한다고 하는 거는 어, 나중에 밥 한번 먹자 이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제가 오늘 아침에 아, 아니 아침에 시작할 때 또 말씀드렸으니까 이따 롤 하긴 할 거야. 어. 싱글전 남아가지고 싱글전 하려고 그랬는데 배틀로얄 짧게 하고. 어, 좌표. 아 맞다, 좌표 뭐야? 지금 옆에 사람이 있어. 빨리 템 farming. 총. 총 nice. 총이 뭐 권총밖에 없냐 여기? 가방. 권총. Shotgun man. Medikit만 챙기면 될 듯. 메시 기모치. Medikit 좋아. 아우 nice. 첫 판부터 분위기가 좋네요. 문이 왜 닫히냐? 원래 닫히기로 패치된 건가? 헬멧은 하얀 게 좋더라고. 누구 올라오거든요? 지금 누구 올라와? 왔어 왔어. 헤이! 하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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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고 있...
Oh my god.
알고 있었는데, 아, 이걸 지... 어? 너도 죽었네? <laughs>
Oh my fucking god, man.
Medikit, medikit. 에이, 거즈, 거즈. <laughs> Funny game, funny game.
What the fuck?
<laughs> 쟤 스친 거야. 딸피 일 남은 거야. 십, 십 남았는데 빨리 치료를 했었어야지, 멍청한 녀석. <laughs> 아, 근데 야, 이게 요즘 애들이 이제 안 통하네, 이런 게. 보면 일 등은 오늘, 오늘 일 등은 관심 없습니다. 최대한, 최대한 많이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죽이고 지옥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죽이다 보면 또 이제 또 일 등 할 수도 있는 거니까. 백삼십사 명. 자, 여기 느낌 좋고요. 한 명 먼저 내려갔거든. 괜찮아. 두 명. 셋. 빨리. 어, 뭐야? 야! 야, 왜 장전이 안 돼? 먹었잖아. 먹었잖아. 샷건 총알 먹었잖아. 먹은 거 아니야? 방금 먹었는데 뭐야? 권총이랑 저격총이, 아! 저격총이야, 이씨. 야, 왜 총알이만 따로 있냐? 이거 패치됐나봐. 원래 총 옆에 똑같은 지네 총알이 있었는데. 도망가라고? 아직이야. 밖에 두 명이거든. 지네들끼리 싸우게 한 다음에 정신없을 때 도망가야 돼. 지금이다! 한 바퀴 돌아주신 다음에 달려! 란! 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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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! Help me! 아! <laughs> 아깝다.
Sorry, mate.
<laughs> 아, 얘가 잡았구나, 한 명. 아까 총 쏠 때 나 나갔어야 되는데. <laughs> 하필 날, 날 본 놈이 살아가지고, 아, 날 본 놈이 죽었으면 난 살았을 텐데. 여기 밑에 집은 집이 하나밖에 없어서 템 안 나오면 똥망인디. 여기, 여기. 여기가 제일 빨리 내려올 수 있는 데거든요. 아, 이거 템이 안 나오면 어떡하죠? 차, 총이 있어야 되는데. 총총총총총총총. 총총총. 가자. 저 차인가? 한 명 더 왔어, 지금. 누가 먼저 먹느냐야. 아! 총알이. 화살 들었다, 얘. 총알 있다, 저기. 샷건 총알이야. 근데, 어, 뭐야, 이거 패치됐나봐. 멋대로 나오네, 총알이. 화살로 맞추려고. <laughs> 화살도 헤드샷 맞으면 위험하거든요.
총알 있다. 아! 아! 권총 먹지 않았어? 피는 안 났어. 권총 안 먹었어? 아, 권총 안 먹었어. 죽었다. 뒤졌다. 아, 총알이. 총알이. 나! 안 돼! 주먹으로 친다! 안 돼! 아! 아! 한 대만 맞으면 간다! <laughs>
Don't run!
야! 야! 너 죽어!
I will kill you, man!
이 녀석이 쏜다! 너 쟤 피나고 있다. 쟤 피나고 있어. 그냥 달리면 돼. 그냥 달리면 돼. Hey! You bleeding! You bleeding!
You should be dead, man! I hit you twice!
<laughs> Loser! You loser! 우! 우! <laughs> 죽을 뻔했네. 허니게임. <laughs> 아, 죽을 뻔했네. 저기 한 명 있다, 저기. 도망가야지. 아, 죽을 뻔했다, 진짜. 아, 총알 없어. 근데 권총 총알 큰일났다. 총 들고 다녀야겠다, 이거. 웬만한 애들 나보고 도망치게. 총알도 없는데. 패치돼가지고 총 옆에 총알을 똑같은 걸 안 주네. 총도, 총이랑 총알 랜덤이야. 거지같이 해놨어. 그래도 더 재밌네요. 이렇게 해놓으니까. 역시, 어, 개념 게임이야. <laughs> 아, 총알이 없어. 어, 피, 피 슬슬 채우고 가야 돼. 음. 양키 초등가 일기토라고. 뭔 소리야. 딱 봐도 지금, 어? 이십 대 구만. 백십일 명. 그래서 그런지 초반에 빨리빨리 안 죽네, 애들이. 총알이 바로바로 안 나오니까. 헬멧 카시 왜 빨간하냐고? 어, 뭐야, 이거 왜 이래? 어? 내구도가 없는 헬멧이네? 이런 쓸모없는 헬멧? 하지만 그냥 쓰고 다녀. 강해 보이잖아? 내구도가 다 떨어졌어. 헌, 헌 헬멧이야, 헌 헬멧. 활로 headshot 맞아서, 아, 그런 건가? headshot을 한번 방어해 준 건가, 이놈이? 그런 거예요? 그랬을 수도 있겠다. headshot을 한번 방어해 준 거 아님? 아, 맞아요. 오, 얘가 날 살렸네.
은혜로운 헬멧이네. 어, 저기 집 있다. 절로 가야겠다. 저거 아까 내가 갔던 집 아니지? 어, 풍, 풍술래 지금 모습 보고 보내고 있어. 좌표 보이나? 안 보이는데. 풍술래 오지마. 아, 오지마. 엄마 이 녀석이 뭐 어저께 오라고 했더니 오지도 않은 녀석이 저기 뒤에다 저 풍술래인가 봐. 아, 나 피 없는데. <laughs> 아씨, 큰일 났다. 쫄보 풍술 주제. 아이고 아이고. 붕대질 해야 돼. 피가 없어. 한번 붕대질 하고요. 아, 안되겠다 시간이. 아씨. <laughs> 아이고, 총알만 있으면 넌 끝장이야. 쟤도 총 없는 것 같아. 먼저 먹는 사람이 이기는 것이요. 먼저 먹는 사람이 이기는 것이요. 활이요? 나 아까 활 먹었나? 활 안 먹었어. 총알 먹으면 내가 이겨. 이 집 중에 총알 하나 없겠습니까? 내 몸 하나 건사할 총알 하나 없겠습니까? 도끼 씨. 도끼라도 들까? <laughs> 없어. 없다고. 나도 주먹, 아, 주먹 몇 대 맞아도 좀 위험한 피해요. 도끼 들었을 거야 아마. 총알, 총알 제발. 제발 하나. 아, 이놈의 도끼, 도끼라도 들자 일단. 뭐 도끼만 나와. 총알 하나도 없어. 다 주워갔나? 아, 도끼. <laughs> 주먹 노리고 있어 지금. 총알만 나오면 넌 끝장이야. 어? 여긴 안 뒤졌을 것 같은데. 화살이다. 아, 화살은 필요 없어. 빨리 총알. 어, 문 잠겨있어요. 파밍 안 했다니. 아니구나.
아! 아! 아, 내 내려 맞았어. 아. 아. <laughs> 어떡해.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다고! 아, 뭐 집에 아무것도 없을 수가 있어요? 어?
그죠.
총! 어, 그거다, 그거. 아, 저기 있는 것 같은데? 저거, 저, 아, 저, 아, 저 바구니에 있는 것 같아. 아, 안 돼, 안 돼. 아, 이제 못 먹어. 아, 저리로 가야겠다. 어저께 왜 안 왔습니까? 쫄았습니까? 어저께 쫄아놓고 이러시면 곤란하지. 어제 맨손 한번 붙자니까. 그러면 우리 정정당당히, 우리 정정당당히 붕대할 테니까 피 백 만들고 맨손 싸움 여기서 합시다.
그래서 지금 왔,
어때요? 어, 지금 위치가
제가 샷건 총알이 있습니다.
샷건 총알 있다고? 샷건이 있어? 어, 샷건인가 저거? 이 녀석이 총을 갖... 어? <laughs> 멍청한 녀석! <laughs> 하나씩 먹었어, 하나씩. <laughs> 샷건 총알 없구만! 거짓말을 해? <laughs> 아, 한 발 있었네, 한 발. 아, 한 발 있었구나. 그래서 못 쐈던 거구나. <laughs> 멍청한 녀석. 어, 권총총알 또 나왔다, 총. 헬멧 바꾸자고? 오케이. 나 근데 빨리 가야 돼, 지금. 지금 일단 피 채우고. medikit 없지. 지금 내가 지금 있는 위치가 죽는 위치예요. 빨리 가야 되는데, 지금. medikit 없나? 달리자. 어, 어, 나 죽었다. 아, 빨리 달려. 지금 어디냐면 나 지 팔이거든? 지 팔. 아, 망했어. 지금 가스 삼십 초인데. 아, 나도 죽음에 처하겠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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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쫓아온다고. 도망치다가. 맨 아래네. 안 돼. 십 세컨드. 아, 안 돼. 어, 어! 아직 안 왔어. 아직 안 왔어. 아직 안 왔어. 제발 차, 자동차. 자동차. 달려, 달려. 북쪽으로 달리라고. 어, 지금 지 팔인데 지 오까지 가야 되거든. 지 오, 육까지 가야 되는데. 달려. 자동차는 아직인가? 반대로 왔구나, 내가. 아까 여기 지나왔잖아. 더러운 붕슬레이어.
아, 잘 가라고. 아니야, 아니야, 아직이라. 아직 갈 수 있어. 갈 수 있어. 장순경! 장순경! 어, 왜 달려? 달리라고. 그냥 북쪽으로 계속 달려. 살 수 있습니다. 다음에 이 분 뒤에 오는 거 아니야, 그쵸? 그러니까 이 분, 이 분 내에 가면 되는 거 아니야. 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. 피에스엠 킹 죽었네요. 역시 허접이야. 오십칠, 오십칠 등이구만. 피에스엠 킹 그냥 방풀러입니다. 방풀러. 방풀해가지고 죽이는 거 누가 못합니까? 달려, 달려, 달려. 아, 왜 아직도 지팔이야? 왜 아직도 지팔이냐고. 지금 붕대질할 시간도 없어. 달려. 달리자. 독가스가 점점 오고 있어. 지칠이다. 지칠. 지칠. 지칠이야. 지칠. 이 느낌 그대로. 지육 잠깐 위로만 가면 돼. 지육. 달려, 달려. 달리라고. 제발 자동차, 제발 자동차. 캠핑각이다, 캠핑각. 아니야, 원래 이런 판이 우승판이야. 우승, 저기에 차가 딱 있는 거지, 간지나게. 차! 자동차! 멋있게. 아이씨, 없네. 시간 없어. Medikit 하나 있으면 좋은데. 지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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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칠의 다리라. 지칠 다리. 지칠 다리. 지칠의 다리. 아! 다 왔어, 다 왔어! 바로 앞이네! 저 거, 건너면 들어오네. 저기, 저 앞에, 저 앞에. 저기, 저기. 다 왔어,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 아, 이거 떨어지면 위험한데. 다리 삐는디? 달려, 계속 달려. 가스 어차피 지금 몇, 몇 초 남았죠, 가스? 아, 여기다. 틈이다, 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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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일 퍼센트 달았어. 괜찮아. 달려, 달려.
어, 물이 왜 이렇게 어? 어? 가스가 더 빠른데? 어, 빨리 빨리 물을 건너야 돼. 물을 건너야 된다고. 어! 어! 어, 뭐야? 가스가 나 지나간 거 아니야? 아! 어! 왜 이렇게 빨라? 어! 어, 안 돼. 안 돼. 다 왔는데 저기 앞이라고. 어, 아, 아. <laughs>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양지 바른 곳에 묻어졌다.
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.
요단강이었네. 아씨. 설날 전날에. 아, 맞아. 설날 전날에. 그때도 도움 받았지. 그때 누구였죠? 마지막에 남았을 때가 세 명 남았어. 그래서 둘이서 싸움시키고 나 혼자 일 등 했던. 약간 좀 꺼림칙한. 마치 내가 스포츠 스타인데 마지막 세 명 남았는데 금운동 몰아주고 내가 금메달 따는 그런 느낌? 협회에서 밀어주고. 아까 좀 꺼림칙했지만 일 등을 땄다. 화초 속의 온실. 아, 온실 속의 화초. 나 온실 속의 화초인 거 같아. 그러면 제가 혼자서 십 등까지 켠김에 도움 없이 십 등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 없이. 당연히 되는 거야. 나 원래 잘 됐는데 어느 순간부터 혼자서 못하게 됐어. 지금, 지금 피에스님들 많이 생기고 그래서 그런지 옛날에는 부시 속에만 숨어 있어도 이랬는데 날 죽여봐. 너네들의 저격 실력을 한번 보겠다.